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 댓글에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상자 교환권을 드립니다. 빠생! 하지마! 지금껏 보지 못한 특이한 생물들을 만나보는 시간, 신비한 배그사전의 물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동물은 꼬마 소방관 제임슨입니다. 녀석은 온갖 위험으로부터 세상을 구하는 소방 영웅이죠. 깔끔한 소방복과 방독면, 불꽃처럼 타오르는 붉은 머리가 특징입니다. 오늘은 화재에 취약한 산림지역 사녹에 출동했군요. 이 녀석이 나타난 이상 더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제 제임슨의 아이템을 살펴볼까요? 먼저 구조품을 담을 수 있는 소화기 가방입니다. 작은 크기에 적당한 용량을 가진 소방관의 필수품이죠. 두 번째는 이 손도끼인데요. 인명구조를 위한 건물 진입 시 사람한테 자주 사용되곤 합니다. <laughs> 세 번째는 연막탄입니다. 화재 진압에 가장 필수적이며 가능한 많이 파밍해야 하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선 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수류탄과 소화기 챙기고 진통제랑 드링크, 화염병도. 제임슨, 화염병은 왜 줍나요? 불 질러야죠! 불이야! 불이야! 첫 번째 화재를 진압했어요. 종소리가 나는 쪽으로 진입해 천천히 위치를 파악해주도록 합니다. 아무래도 바위 앞쪽에 사람이 있는 듯하군요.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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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화재를 진압했어요. 이쯤 되면 눈치채셨나요? 제임스는 전두엽이 손상되어 일반인에 비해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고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지고 있으며 자신이 저지른 범죄가 잘못된 것이라고 인지하지 못하는 착한 아이랍니다. 불 지르러 가야지. 그리고 꺼야지. 제임슨 말고도 생각보다 사이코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어나요, 제임슨. 이동할 시간이에요. <laughs> 수류탄 더 챙겨야 돼. 아하, 수류탄을 찾고 있었군요. 여기 있다. 어느덧 두 명밖에 남지 않은 상황. 이때 기어다니는 소리가 앞에서 들리는 것 같습니다. 깨끗한 사녹 청소를 위해 불을 질러주도록 합니다.
오케이.
마지막 한 명! 마지막 수류탄! 이런 수류탄을 다 쓰고 말았어요.
줄까?
<laughs>